고대는 그림 유형 설명하면 끝이야. 잘 잡고, 그러니까 빼, 빼. 그 다음에 주제 주고 하면 붙는다. 근데 이걸 어떻게 얘기해? 학교별 이제 유형 정리 첫 번째 시간입니다. 이제 고려대학교. 고려대 같은 경우는 첫 번째로는 성적이 주로 반영되는 대학들 중에서 가장 독보적입니다. 일단은 수능 성적이 반영 총점 천 점 만점 기준에서 칠백 점이 반영이 되고요. 국어의 반영 비율이 이제 오십구 점 오 퍼센트, 탐구 영역의 반영 비율이 사십사 점 사 퍼센트. 그러니까 국어 쪽이 이제 반영비가 과-, 과반수 이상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국어 영역 성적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표준 점수로 반영이 되는데 탐구 영역의 경우에는 대학교에서 반영하는 자체 변환 표준 점수로 또 들어가기 때문에 간극이 약간 더 줄어들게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국어 영역 성적이 상당히 중요한 대학교다. 그리고 수능 성적이 중요한 두 번째 이유는 실기고사 반영 배점의 이제 비율이 유일하게 E나 F가 없는 학교예요. 백 명의 학생이 응시를 했을 경우에 A를 이제 배정해주는 이제 비율이 이십 퍼센트, B와 C가 각각 삼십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백 점 만점에서 칠십 점이면 사실 작은 점수는 아니거든요. 근데 열 명 중에 여덟 명 정도의 학생들이 이 점수를 이제 얻는다는 거죠. 그리고 D권대까지 만약에 밀린다라고 하면 수능 성적이 좀 높게 나온다고 하더라도 사실은 좀 합격 확률이 좀 희박해지는 거고요. 수능 성적과 실기 성적의 전체적인 합산 성적에서의 디테일한 시뮬레이션이 좀 필요한 학교다. 그러니까 실기 성적이 아주 뛰어난 친구인데 수능 성적이 좀 많이 미진한 경우라고 하거나, 아니면은 수능 성적은 좋아요. 이제 국어하고 이제 탐구 기준으로 해서 평균 뭐 구십육, 오, 뭐 이 정도, 일반적인 백분위 기준으로 보셨을 때 이 정도 나온다라고 하더라도 드로잉 능력이 현저하게 떨어진다거나 아니면은 자료가 제한된 상태에서 이제 문제가 나오게 되는데 이에 대한 대입 능력이 떨어지는 친구들은 수능 성적이 높다고 하더라도 실질적으로 합격하기가 어렵습니다. 왜냐면 작년 경쟁률도 이제 칠 대 일 거의 근사치까지 갔거든요. 고려대는 거의 일반적으로 한 칠 대 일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최근 삼 년 동안의 경쟁률 통계를 보셔도 마찬가지고. 이러다 보니까 어차피 비슷비슷한 성적대의 친구들, 고득, 고득점자 친구들이 많이 모이게 되죠. 여기서 그림을 못 그리는 친구들이 떨어지는 겁니다. 순서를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성적이 안 나오면 지원이 어렵다. 성적이 나왔다. 성적이 나온 친구들 중에서도 실기력이 현저히 떨어지는 친구들은 조금 이제 위험하다. 그리고 만약에 지금 내가 실기력이 좀 부족하다라고 하면 겨울방학 특강 때 좀 피나는 보완이 필요합니다. 이제 물론 이제 작년에도 어, 고려대 실기 준비 한 삼 주 반 정도 하고 붙은 친구도 있고 그래요. 근데 이제 이걸 일반화시킬 수는 없죠. 그리고 그 친구도 수능 성적은 상당히 우수했고요. 그러니까 수능 성적에 대한 이제 일차적인 확보와 그리고 이제 드로잉 능력과 그리고 고대 유형 그림의 전체적인 진행 과정에서의 숙련도가 좀 필요하다. 이거 세 가지만 된다고 하면은 고려대는 희망적으로 보셔도 돼요. 그리고 고려대는 가장 변수가 적은 학교, 수능 성적이 압도적으로 높은 상태에서 금방 제가 말씀드린 실기의 키워드 두 가지, 중상 이상의 드로잉 능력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사절 내 시간이면 사실 시간이 좀 촉박해요. 근데 여기에 맞는 효과적인 프로세스, 이거는 학생 혼자는 안 되는 거죠. 이런 부분들이 정리가 잘 된다라고 하면은 고려대를 희망적으로 좀 보셔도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어, 짧게 한마디만 더 드리자면은 재작년까지, 그러니까 나군에 있었던 고려대는 수능과 실기 성적이 둘 다 높았어요. 그리고 대신 예비가 많이 돌았죠. 국민대나 이화여대를 합격했던 친구들 중에서 유탈되는 인원들이 꽤 있었는데, 가군으로 옮겨온 작년부터의 고려대는 실기 수준은 약간은 떨어졌어요. 수능 성적은 크게 변동이 없습니다. 높아요. 그러니까 국민대 이제 상위권과에 필적할 정도의 성적을 이제 유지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음, 그거는 작년까지의 데이터고요. 그러니까 확실하게 합격하고 싶으시면은, 그러니까 높은 수능 성적을 확보를 하셔서 지원 자격을 얻으신 이후에 최소한 B권대 안쪽까지 들어갈 수 있는 실기력을 확보를 하셔야지 합격을 할 수가 있어요. 그게 아니면은 높은 수능 성적을 가지고도 떨어지는 경우가 생기실 거고, 아, 한 가지만 좀 당부를 드리는데, 국민대나 이화여대 같은 경우에도 낮은 성적으로 뭐 시-, 엄청난 실기력을 가지고 언더독의 반란이죠. 이제 합격을 했다. 약간 이런 식의 광고들을 이제 접해보셨을 수가 있을 건데, 고려대는 절대 이 광고에 속지 마세요. 그러니까 정시에서 모집하는 인원 삼십오 명 중에서 국어 영역 백분위 성적이 팔십사, 팔십오 이런 친구들이 붙는 케이스라고 하는 거는 일 년에 많아봐야 두세 건 정도 됩니다. 십 퍼센트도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마치 이 성적 가지고도 붙일 수 있어 라고 일반화시키는 거는 사실은 제가 보기에는 사기에 가깝다고 생각이 됩니다. 상담을 하면서 전체적인 입시 총점과 관련된 평균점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계산을 해드리겠지만은 합격, 합격점을 넘어설 수 있는 상태에서 지원을 하는 거거든요. 학부형님들 개별 상담 때 이제 case by case로 디테일하게 계산을 한번 제가 다시 다 해드릴게요. 그러니까 수능 성적이 나오고 난 이후에 고려대에 관심 있는 부모님들은 이제 이 영상을 보시고 상담 때 이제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필요한 부분들이 있으시면은 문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응? 안 돼. 고대는 그림 유형 설명하면 끝이야. 잘 잡고, 그러니까 빼, 빼. 그 다음에 주제 구성 주고 하면 붙는다. 근데 이걸 어떻게 얘기해?